안녕하세요. BelRicamo입니다. 부라또는 그물, 채라는 의미라고 하네요. 그물이나 채 모양의 원단을 부라또 원단이라고 하고요. 이 부라또 원단에 스필라토를 하는 자수가 부라또 스필라토인 셈이에요. 앵커사에서 나온 자수 백과서적을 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네요. 이탈리아의 전통 자수를 따로 소개하는 챕터가 있기도 한데요. 많은 이탈리아 자수 중에서 부라또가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걸 보면 그만큼 유니크하고 부라또가 아름다운 자수가 아닌가 싶어요. 안타깝지만 부라또 자수책은 많이 볼 수 없답니다. 주세빠가 더 오래 자수를 했더라면 100권의 자수책은 더 나왔을지 모르겠네요. 아주 오래된 부라또 자수책이랍니다. 처음에 이 책을 받아보았을 땐 잘못 샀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하지만 자수를 하는 시간이 쌓이고 깨달았지요. 부라또 자수 도안책이라는 걸. 주세빠 책의 특징인 듯 싶기도 하고요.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자 하는 고도의 전략인 듯 싶기도 하고요. 한 권의 책의 모든 내용이 정리되어 있지는 않아요. 하지만 두 권의 책에 아주 절묘하게 부라또 자수의 과정이 잘 담겨 있어요. 작품도 많이 수록되어 있고요. 작품과 도안이 함께 실려 있어서 도안이 어떻게 자수로 표현되는지 볼 수 있기도 합니다. 매력적이고 독특한 부라또 자수 어떠셨어요? 부라또 자수에 입문하고 싶다면 BelRicamo와 함께 해봐요.